Marvelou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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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rvelous. Showtime이다. 선물을 주도록 하지. Marvelous!
안녕하세요, 성우 임주환입니다. 아까 앞에서 보셨죠? 마벨러스를 외치는 바로 그 은발의 악마 리차오랑을 더빙해봤습니다. 리차오랑이 더빙됐다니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한번 갤러리 들어가서 살펴볼게요. 여러분들 갤러리에는 한국어가 나오지 않을 거예요. 제 철권 게임에서만 한국어가 나옵니다. 한번 은발의 악마 리차오랑, 우리 간직해왔던 그 캐릭 한번 같이 보시죠. 자, Let's go! 미시마 재벌 총수의 자리를 손에 넣은 리는 토너먼트에서 사용한 차세대 배틀슈트를 양산화, 차세대 배틀슈트를 전쟁 종식에 사용하여 그 발언력을 더해갔다.
<laughs> 마침내 세계의 정점에 섰노라!
마스터, 보고가 한 건 있습니다.
<clears throat> 이럴 때에는 센스 있는 보고를 듣고 싶군.
방금 전 우리 바이올렛 시스템즈의 평화유지 활동 부대가 기습을 당해 곳곳에서 막대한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
음, 응? 뭐라고? 헤이, 하치! 라이브 영상을 띄워줘.
이렇습니다.
고전하고 있는 것 같군. 어쩔 수 없지. 내가 나설 차례로군. 하치, 없는 동안 잘 부탁한다.
알겠습니다, 마스터.
Excellent! <laughs> Brilliant!
은발의 악마 리차오랑 더빙이었습니다. 리차오랑을 더빙해주신 분은 바로 권창욱 성우님입니다. 실제 철권 유저시고 리차오랑 외길 인생으로 파랑단까지 가신 고수분이십니다. 잘하세요. 다음 영상은 어, 여러, 되게 하고 싶은 게 많아요. 니나도 있고, 그리고 어, 밑에 있는 이게 레이나, 저번에 제가 올렸었던 영상인데 이제 이슈가 있어가지고 내렸었죠. 다시 잘 편집해서 올렸으면 좋겠어요. 아, 진짜 하고 싶은 게 산더미예요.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댓글, 구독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. 더빙되지 않은 모든 게임을 더빙하는 그날까지 같이 여정에 함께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